어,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서부터는 그 여러 가지 부등식에서 그 이 차 부등식에 대한 내용을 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차 부등식이 뭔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일 차 부등식은요, 모든 항을 왼쪽으로 이항을 시켰을 때, 자, x에 대한 일 차식으로 표현이 되고요. 자, 그리고 부등호를 이용해서 나타내전, 나타내진, 어, 이런 부등식을 우리가 그 일 차 부등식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차 부등식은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모든 항을 다 왼쪽으로 이항을 시켰을 때, 왼쪽으로 이항을 시켰을 때, 자, 그 식이 x에 대한 몇 차식으로? 이 차식으로 이렇게 그 이 차식으로 표현이 되고요. 자, 그리고 이때 이제 이 부등호를 사용해서 만약에 식이 나타내진다 그러면, 아, 이걸 보고 우리가 그 이 차 부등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이때 사용되는 부등호는요, 뭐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이 네 가지 경우가 가능하겠죠. 자, 그리고 또한 조건을 생각해 보면 a는 절대 뭐가 아니어야 되겠다? 영이 아니어야 되겠다 그런 얘기죠. A가 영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거는 어, 이 차 부등식이 아니라 일 차 부등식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어, 이런 조건을 갖추고 있을 때 우리가 자, 이런 부등식을 이 차 부등식이라고 한다. 즉 x에 대한 이 차식으로 표현이 된 부등식이 이 차 부등식이 되겠습니다. 어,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제 그 이 차 부등식의 해를 지금부터 이제 구해야 될 텐데, 아, 도대체 이 차 부등식의 해를 어떻게 구할 것이냐는 겁니다. 아, 여러분들 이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그 누구의 도움을 좀 살짝 받아야 되느냐면 이 차 함수의 도움을 살짝 좀 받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이 차 부등식과 이 차 함수는 어떤 관계에 있길래 그러냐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데요. <clears throat> 어, 자, 여러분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라고 만약에 되어 있다면 이거는 이 차 방정식이죠. 이 차 방정식이죠. 어, 자, 그리고 만약에 그, 요 식을요, 요 식을 어떻게 쓰느냐면 는 영이 아니라 y를 이용해서 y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라고 만약에 쓰면은 이게 바로 뭡니까? 이 차 함수죠. 이 차 함수. 자, 여러분들 그러면 선생님이 그 이 차 함수 그래프를 갖다가 좌표 평면상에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어, 이, 그, 뭐, 그림은 우리가 다양하게 그릴 수가 있을 텐데요. 일단은 이제 a가 영보다 크다는 그런 전제 하에서 만약에 그림을 그린다 그러면, 어, 이렇게 뭐 x축과 두 점에서 만나게 그릴 수도 있겠고, 그 다음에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요. 안 만나게 그릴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선생님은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는, 어, 그런 그 이 차 함수를 한번 그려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만약에 이 이 차 함수를 우리가 그 좌표 평면상에 나타냈더니 이렇게 x축과 두 점에서 만났고 그 점이 각각 알파와 베타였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
자, 그러면, 그러면, 어, 이때, 이때 이차함수 그래프가 그 x축과 만나는 교점의 x좌표는 뭐가 됩니까? 이, 어, x좌표는 바로 이 차 방정식의 뭐였어요? 두 근이었죠. 그죠? 두 근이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였다면 요 이 차식을 가지고 우리가 이거를 하, 이 차 함수꼴로 나타냈을 때 이 함수의 그래프를 이렇게 좌표 평면상에 그려보면은 아, 그때 만나는 교점의 좌표, x좌표가 바로 알파하고 베타라는 겁니다. 두 개는 뭐 이 차 방정식하고 이 차 함수는 뗄래야 뗄 수 없죠. 예전서부터 우리가 그 둘 사이의 관계는 아주 깊이 있게 우리가 연구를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가 이제 누구를 돕겠다고 이 차 부등식을 돕겠다고 나선 겁니다. 자, 그러면, 어, 자, 그러면 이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가 어떻게 그러면 부등식을 도와줄 수 있을까요? 자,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여러분들, 그, 요 이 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그 x축과 만나는 교점의 좌표가 알파하고 베타라고 한다면요. 자, x가 알파보다 작은 값을 가질 때의 y 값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파보다 작은 그런 그 x 값들을 그 x가 가질 때요. 자, 그런 x를 갖다가 대입해보면 그, 그에 해당하는 y 값들이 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자, y 값은 y라고 할 수도 있지만은요. 자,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할 수도 있겠죠? 내가 만약에 알파보다 작은 값을 이렇게 대입을 해주게 되면, 이 x에다 대입을 해주게 되면 얘는 어떻다? 영보다 큰 수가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알파보다 작은 x 값을 대입하면 어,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보다 큰 수가 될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알파하고 베타 사이에 있는 값을 갖다가 대입을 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x축 밑으로 내려갔으니까요. x축 밑으로 내려갔으니까 이때는 어떻게 되느냐? 아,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자, 영보다 작은 상황이 될 겁니다. 어, 이때는 이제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음수가 나오는 거죠. 어, 자, 그리고 베타보다도 큰 x 값을 대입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이제는 그 x에다가 베타보다도 더 큰 x 값을 대입하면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어떻다? 영보다 큰 그런 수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이때는 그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영보다 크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여러분들. 만약에 만약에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영보다 큰 이런 이 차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해를 구해요. 즉 이 차 부등식을 풀어라. 만약에 이런 문제가 여러분들 나왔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얘가 영보다 크다는 것은 x값을 대입을 했을 때 항상 영보다 큰 양수가 나오는 부분이 어디냐고 물어본 거죠. 지금 딱 봤을 때 어때요? x가 알파보다 작을 때 양수 나왔고요. 그 다음에 x가 베타보다 클 때도 양수가 나왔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답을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보다 큰 부분이 어디냐고 물어보면 이렇게 아, 답을 해주면 되고요. 만약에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보다 작은 부분이 그러면 어디냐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식을 만족시키는 x값들이 어디냐고 여러분들한테 물어본 거예요. 자, 바로 어디입니까? 음수가 나오는 부분, 영보다 작으니까 음수잖아요. 그죠? 어디입니까? 지금 거기가 어, x가 알파보다 크고 그 다음에 베타보다 작은 요 범위에 들어갈 때 음수가 나왔죠. 자, 여러분들. 어, 자, 어, 우리가 이 차 부등식을 해결하기 위해서요. 이 차 부등식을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어떻게 했습니까? 이 차 부등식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차 방정식의 일단 근을 구합니다. 그 두 근은 바로 뭐다? 어, 그, 어, 좌표평면상에 나타냈을 때 그 이 차 함수 그래프를 그렸을 때 그, 그 이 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그 교점의 x좌표가 됩니다. 그러면 그 좌표를 정확하게 포인트를 잡아서 이 차 함수 그래프를 완성을 해요. 그렇게 하면 x축 위쪽에 있는 부분은 영보다 큰 부분이고요. x축 밑에 있는 부분은 영보다 작고 이쪽도 또 x축 위에 있었으니까 영보다 큰 부분이 되겠죠. 그러면 영보다 큰 부분이 어디냐라고 하면 이 차 방정식의 근의 작은 것보다는 작은 부분이었고 또 큰 부분도 포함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영보다 작은 부분이 어디냐고 하면 알파와 베타 그 사이에 들어가는 경우가 아, 이 차 부등식의 해가 되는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기 위해서 어떻다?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가 똘똘 뭉쳐서 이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는데 도와주고 있구나 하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 자, 여러분들 지금 방금 전에 선생님이 설명한 내용이 여기에 있습니다. 자, 방금 전에 선생님이 설명한 내용이요. 자, 이 차 부등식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보다 크다의 해는 어떻게 되느냐? 어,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면, 자, a가 영보다 크다일 때를 전제로 깔고요. 영보다 큰 부분은 만약에 이 이 차 방정식이 어, 그 해가 알파하고 베타라면 x가 알파보다 작을 때 또는 x가 베타보다 클 때 이 부등식을 만족시킬 수 있다라고 했고요. 자, 그리고 영보다 작은 경우는 그러면 어디냐라고 했을 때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작은 구간이라고 했죠. 어, 이 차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해서 그 이 부등식을 풀어봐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자, 뭐 그 함수의 그래프만 도움을 받는 게 아니라요. 방정식서부터 도움을 다 받아보죠. 자, 먼저 이 차 방정식 어떻게 됩니까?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어, 삼이 되고요. x 마이너스 사가 되네요. 그죠? 자, 그러면 x 어떻게 됩니까? 삼하고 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좌표 평면을 이렇게 딱 그렸을 때, 자, x축과 x축과 자, 삼, 사 이렇게 x축 우리가 그 이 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려면 이 차 방정식의 도움을 먼저 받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차 방정식의 도움을 받아봤더니 이 차 함수가 x축과 삼하고 사에서 만난대요. 그러면 이렇게 이 차 방정식의 도움을 받아서 이 차 함수 그래프 그립니다. x제곱의 계수가 양수니까 어때요? 이렇게 아래로 볼록하게 그려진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자, 이 차 방정식 도움이 끝났어요. 이 차 함수의 그래프를 완벽하게 그릴 수 있게끔 도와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느냐? 이 차 함수의 도움을 받아서 어떻게 합니까? 이 차 함수의 도움을 받아서 이 부등식을 풀어보겠습니다. 자, 부등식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느냐? 영보다 큰 부분이 어디냐고 물어봤어요. 영보다 큰 부분. 자, 그러면 여러분들 삼보다 작은 값을 대입하면 위로 올라가는 양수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삼하고 사 사이를 집어넣으면은 뭐가 나옵니까? 음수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사보다 큰 수를 대입을 하면 양수가 나오죠. 근데 영보다 큰 부분이 어디냐고 했으니까 어떻게 해주면 돼요? 삼보다는 작고 그 다음에 뭐보다는 사보다는 크다. 이렇게 결론을 내려주면 되겠죠. 자, 이 차 방정식의 도움을 받아서 x축의 포인트 잡아라. 그리고 이 차 함수의 그래프를 완성해라. 자, 그리고 이 차 함수의 그래프를 보고 영보다 큰 부분, 이 부분과 이 부분, 영보다 작은 부분, 이 부분인데 큰 부분을 물어봤으니까 여기와 여기를 이렇게 답으로 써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지금 아주 퍼펙트한 모습을 보고 있어요. 이 차 부등식을 풀기 위해서요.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가 똘똘 뭉쳐서, 똘똘 뭉쳐서 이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는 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 부등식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려면은요, 어, 이 차 그 방정식과 이 차 함수의 도움을 자, 끌어내야 된다는 거. 자, 여러분들 공부하기 힘드시죠? 자, 여러분들 주변에 누가 있다? 친구가 있습니다. 친구가 여러분들 곁에 있는 한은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 어, 그렇게 많이 힘들지는 않을 겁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선생님이 이 차 부등식의 가장 기본이 되는 내용들을 일단 한번 살펴봤어요. 자, 다음 시간에는 이 이론을 조금 더 발전시켜서 좀 다양한 종류의 이 차 부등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